네, 이게 갯배라는 건데 줄로 연결이 되어 있고, 여기서 반대편으로 건너갔다가 지금 이 편도 기준으로 속초 시민은 무료. 아바이마을 갯배 타는 곳입니다. 남는 거 없나?
재밌어요.
네, 남는, 남는 거 없어요?
이렇게 해가지고.
도착하겠습니다. 자, 한 바퀴 둘러보고 네, 다시 배를 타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벽화를 그려놨네요. 벽화. 아바이마을 생선 작업하는 샵입니다. 소달고기. 제가 보기에는 한 천구백오십 년대 사진 같아요. 오십 년대 사자놀이. 함경도 실향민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아바이 마을이라고 불린답니다. 네, 다시 건너가겠습니다. 모히또 들고 갯배 타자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하. 옆집 강아지.
우리 집 애를 엄청 좋아해, 얘가. 근데 우리 우리 집 애가 얘를 또 엄청 싫어해.
아. <laughs>
짝사랑.
그래갖고 지금 와서 지금 자꾸.
어허, 큰일 났네.
분위기가
모히또 마셔야 되는데, 우리?
좋아요.
모히또.
여기는 기타가
모히또 맛있나요? 안 먹어봐가지고 어떤 맛인지 몰라요.
아, 아, 모히또가
약간 쉬어.
네.
아, 시장 아니지.
네.
모히또 잡숴보세요. 안 되죠. 맛있어요.
어, 위에 분위기 좋은데요. 음, 단체석인가 봐요. 아, 시원하다. 시원하네. 바로 갯배 타는 곳입니다. 갯배. 아주 운치가 좋은 것 같아요. 좋아, 좋아. 사장님, 저기 인사 한마디 해주실래요?
오, 도선장은 나루터라는 거예요.
아, 나루터.
나루터. 아, 그래서 오구에 있는 나루터다.
아, 아. 근데 분위기가 딱 옛날 분위기인데 되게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아요.
갯배 나루터.
밖에, 예, 예. 예, 경치도 좋고. <laughs> 자랑 한번 해주실래요, 가게?
갯배 나루터라고 인터넷에 치시면 오구 도선장이라는 주소가 떠요. 저희 커피도 맛있고 그 캐리커처도 그려주고, 저는 원래 매주 토요일 날은 통기타 가수들이 공연을 하는 집입니다.
아, 캐릭터.
그래서 이번 주 그런 집이에요. 놀러 오시면 재밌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오구도 선장이고요. 어, 모히또 한 잔, 사장님이 주신 서비스로 주신 커피 콩빵. 음, 촬영하는 것만으로도 완전히 그림인데, 그림. 야, 그림이 완전히 가발리죠. 예, 모히또는 예, 무알콜로 주문했습니다. 아, 맛있다.
이거 맛있어.
커피 콩빵.
이런 건 너무 좋다. 여유로운 거.
아, 맛있다. 음, 맛있네.
음, 커피도 맛있고. 맛있어, 아이스티도.